상상력 100%에 엉뚱함은 200%다. 신기함은 기본이요. 보너스로 실용성까지 갖춘 일본의 발명품, 아이디어 공화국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5위는 7.8기 주부 발명가. 발명품 하나로 일본 열도는 물론 세계의 열심을 흔든 주부 발명가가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주부 발명가 나카자와 노부코씨, 어떤 대박 상품들이 있으신가요?
아, 이건 치마 입는 여자들한테 좋은 건데 예전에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남자들 시선이 한쪽으로 확 쏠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나도 봤더니 어떤 여자가 미니스커트 사이로 속옷이 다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때 이건 아니잖아 싶어서 발명하게 됐어요. 어때요? 이렇게 하면 정말 완벽하게 가려지죠? 안 쓸 때는 이렇게 주머니에 넣으면 돼요.
필요한 물건이긴 하지만 과연 돈 주고 살 구매자가 있을지 의문이다.
네, 시판은 됐어요. 근데 남자들이 어찌나 싫어하든지 자기네들 즐거움을 뺏지 말라고. 그래서 많이 팔리진 않았어요. 이건 내가 졸다가 자주 역을 지나쳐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내릴 역을 메모해서 옷에도 붙일 수 있고 이렇게 머리에도 붙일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요. 이게 다 좋은데 좀 창피하기도 해. 그래서 그런지 많이 사진 않더라고요. 이건 졸음방정 발명품인데 왜 책상 앞에 앉으면 졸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반지가 아주 유용해요. 요 뾰족한 반지 끼고 졸다가 아, 맞다 맞다 이런 식으로 잠을 깨는 거죠. 반지에 찔릴까 봐서 정신을 똑바로 차릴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렇다면 혹시 이 반지로 대박의 주인공?
아, 두 개 만들어서 아들한테 줬는데 아들이 절대 만들지 말래요. 그래서 뭐 별로 팔지도 못했죠.
그러나 현재 나카자와 씨는 백만장자다. 그녀를 백만장자로 만든 3대 발명품 대공개.
아, 진짜 백만장자예요?
아, 이게 그냥 이렇게 보기에는 뭐 발명품이냐고 싶겠지만은 목욕 거품도 잘 나고요. 그릇 때도 쏙쏙 얼마나 잘 벗겨진다고. 그리고 예뻐서 외출용으로도 손색이 없으니 얼마나 좋아요.
어느 정도 돈인 것 같습니까, 이게 장갑은?
아, 일본 주부들이라면 이 장갑을 하나씩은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이 장갑으로 한국 돈으로 가볍게 한 100억 정도 벌었지요. 그리고 이건 건강 양말인데요. 아까 그 장갑보다 좀 더 팔렸어요. 아, 이게 내 최고 히트 상품인데 장갑하고 양말을 합친 금액보다 더 많이 벌었으니까 한 300억? 누구든지 다 나처럼 될 수 있다니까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거는 돈만 보고 발명을 하지 말라는 거죠. 좋은 발명은 돈이 따라옵니다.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4위. 목마른 사람은 페달을 밟아라. 동경시내 자전거를 타고 등장한 이 사내 어째 행동이 수상하다. 갑자기 멈춰서더니 007 가방을 여는데,
뭐 하십니까?
나의 목이 말라서 물 한 잔 마시려고요.
발명도 환경보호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유치 카슈라씨.
아니, 목이 마르면 생수를 사서 마시면 되지 흙탕물은 뭐 하시려고 그래요? 흙탕물과 007 가방을 호스로 연결한 후 자전거 페달을 밟는 유이치 씨. 그리고 잠시 후 놀랍다. 자전거에서 맑은 물이 나온다. 자전거 페달 몇 번 밟았을 뿐인데 부연 흙탕물이 생수로 변했다. 10초 만에 흙탕물에서 생수로 완전 탈바꿈. 그렇다면 그 물맛은 어떤가요?
맛있어요. <laughs>
흙탕물을 생수로 바꾸는 자전거. 누구냐 너는?
이 자전거 정수기는 95년 고베 대지진 때 이재민들이 식수 때문에 고생하는 걸 보고 만들게 됐습니다. 쉽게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도록 자전거 동력을 이용했습니다.
흙탕물을 연결한 호스를 007 가방에 끼운 다음 자전거 페달을 밟아 동력을 모읍니다. 페달의 힘으로 얻어진 동력으로 흙탕물은 4개의 필터를 거쳐 생수로 탈바꿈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수 기능은 어느 정도 완벽할까요? 정수되기 전과 후 말이 필요 없죠. 자전거 정수기 물맛 정말 끝내줘요.
식수로 고통을 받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자전거 정수기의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3위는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 평범해 보이는 이 거리에서 만날 수 있다는 발명품. 이때 절대 평범해 보이지 않는 한 여인 등장. 가면도 아닌 것이 마스크도 아닌 것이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요?
쓰신 게 뭡니까?
이거 마스크예요.
이 마스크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일반 마스크 쓰고 다니면 창피해서요. 이 마스크는 얼굴하고 비슷해서 그런지 괜찮더라고요. 이런 물건이 집에 좀 더 있는데 가보실래요?
마스크는 특이한 발명 측에도 안 낀다는데 이 집에는 과연 어떤 발명품들이 나올까? 첫 번째 발명품은 아기가 아니면 절대 소화를 못한다는데요. 도대체 어떤 발명품이길래 실내에서 아이에게 털옷을 입히는 걸까?
청소할 때 입는 아기 옷이에요.
도대체 감이 잡히지 않는다. 아기야, 넌 알고 있니?
살려줘.
청소는 나한테 맡겨주세요.
진공청소기에 전원을 켜고 청소를 하는 것까지는 여느 청소와 달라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슬슬 아기가 나설 때 엄마를 따라 엉금엉금 기는 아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옷에 부착된 털이 바닥을 쓸며 다니는데요. 그렇다. 이 털옷의 정체는 바로 걸레였다. 청소보다는 털옷 때문에 힘들어 보이는 아기.
그럼요. 청소 원래 힘든 거잖아요.
아기 걸레옷 어떻게 사용할 만한가요?
그다지 청소가 잘 되는 것까지는 아닌데 아기가 워낙 좋아해서요. 아, 잠깐만요.
이때 갑자기 들리는 시계 소리. 근데 이 차명종 어딘가 좀 이상하다.
위에 달린 게 이게 뭡니까?
바늘 달린 자명종이에요. 더 자려고 자명종을 끄려면 깜짝 놀라죠. 잠이 확 달아나요.
바늘 사이에 알람 단추가 있어 쉽게 못 끈다고.
끄려면 집중력이 필요한 자명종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 옷의 정체 또한 알쏭달쏭이다. 뭔가요?
이건 안경 대신 쓸 수 있는 옷이에요.
돋보기를 자주 잊어버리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아예 옷에 돋보기를 달았다는데요. 잊어버리지는 않겠지만 어째 사용하기는 불편해 보이죠?
좀 쓸모없어 보이죠? 이런 발명품만 따로 만드는 곳이 있어요.
설명서 없이는 절대 해독 불가능한 이 발명품들이 만들어진 곳을 찾아갔다. 이건 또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
쓰고 계신 게 뭐죠?
아, 이거요? 아, 지금 렌즈가 빠지려고 해서 이걸 쓰고 있어요.
역시 진귀한 물건, 발명가다운 인상적인 첫인상이었는데요. 아니, 왜 안경은 벗으세요?
아이고, 얼얼하다. 아프고 얼얼해서 차라리 속 편하게 안경을 쓰는 게 더 낫겠다 싶기도 해요.
기상천외한 발명품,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이건 태양열 전용 선풍기예요. 모자를 쓰면 머리가 덥잖아요. 그래서 태양열로 돌아가는 선풍기를 달았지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모자지만 무거워서 머리에 못 쓴다는 거.
이건 뭔 것 같아요? 아, 발톱을 한 번에 다 자르는 거예요.
에? 이게 발톱깎이라고요?
이렇게 말이에요.
좀 무리 같은데요.
글쎄요, 게으른 사람이 쓰지 않을까요?
끊임없이 나오는 기상천외한 발명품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이 발명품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아, 이건 일종의 소리를 모아주는 발명품이에요. 주변에 소음이 많을 때 사용하면 아주 좋지요.
잘 들리세요?
그다지 뭐 안 들리네, 잘 오히려.
잘 들려.
너무 잘 들려.
그렇다면 왜 이런 발명을 하는 거죠?
처음엔 불편해서 만들었지만 지금은 왜 만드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유를 아시는 분 저한테 전화주세요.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2위는 내 몸에 꼭 맞는 문! 지금 소개할 발명품은 미래의 문이라고 불리며 미국 매스컴에 소개됐을 만큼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요. 화제의 문을 만든 히로유카 타나카 씨를 소개합니다.
이게 미래의 문이죠.
드디어 미래의 문 개봉박두! 에게게, 아무리 요모조모 훑어봐도 평범한 문일 뿐인데요. 이때 문 아래만 열리면서 상자가 쑥! 혹시 아래만 열리는 문인가요? 에이, 아니다. 위에도 열린다. 에이, 더 위에도 열린다. 아니, 정확하게 말해서 사람 모양대로 열리는 문!
이 문으로 말하자면 사물의 형태에 따라 그때그때 변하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제작진을 위해 뭔가를 보여준다는데요.
여기서 잠깐 기다리세요.
엄청 빨리 하네요. 공은 빠를 거 아니에요.
공을 대자 역시 공 모양대로 열리고,
아니. 공을 던져주세요.
이번에는 종이를 든 사람의 모양까지 정확하게 순차적으로 열린다.
문의 모양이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건 문 속의 66개의 감지 센서 덕분이죠. 이게 모두 다 감지 센서라니까요.
쉽게 말해 자동문을 잘게 쪼개 양옆으로 센서를 부착해서 센서에 감지되는 문만 열리는 것이다.
물체 모양에 따라 열리는 문! 왜 만들었나요?
그냥 재밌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해서 만들었는데 <laughs> 만들고 보니 화제의 발명품이 되었더라고요.
일본의 발명 5대 천왕 영예의 1위는 발명의 끝은 어디인가요? 네. 제철에 똘똘 뭉친 일본 발명가 중에서도 최고의 발명가로 뽑힌 히로미 타카히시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오세요.
그가 안내한 곳에 가봤더니 혹시 이 방울이 발명품이라는 건가요? 전후 사정 설명 없이 무작정 방울 속으로 들어가는 히로미 씨. 과연 어떤 발명품이길래 도저히 감을 잡을 수 없다. 그러더니 갑자기 춤을 추는 히로미 씨. 입으로 박자를 넣는가 싶더니 노래까지 부르며 춤은 점점 격렬해지기만 하는데 도대체 이 방울의 정체가 뭔가요? 좀 알려주세요.
이 방울옷은 다이어트 운동기구예요. 춤을 추면 수많은 방울들이 온몸을 마사지하듯 문지르고 또 방울 소리를 들으면 힘든지 모르고 운동할 수 있으니까 뭐 일석이조죠.
100% 수작업으로 만들어졌던 일명 방울 마사지기.
1200개의 방울이 달려있어요. 이 옷을 만드는데 3일이나 걸렸어요.
이 홍보사진의 모델은 다름 아닌 본인 사진. 방울 마사지기의 효과를 알리기 위해 홍보사진도 찍었다는데요.
예전엔 뚱보였어요. 아까 보신 운동기구 말고 제 다이어트에 진짜 도움이 된 기구는 따로 있습니다.
뱃살 빼는 운동기구가 또 있다? 뱃살 빼는데 지켜라는 운동기구 공개! 하지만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비닐하우스 뼈대 같은 이 모양이 뱃살 빼는 운동기구라고요? 그렇다면 이 운동기구의 사용법은 어떨까요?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고무호스와 인조잔디로 만든 이 운동기구, 과연 이걸 어떤 운동을 한다는 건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설마 그 속에 들어가려는 건 아니겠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시겠죠.
아니다, 들어간다. 에이, 그것도 깊숙이 깊숙이 끝까지 들어간다.
잡았어. 여기까지는 최나 씨 맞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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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서서히 움직이는 히로미 씨. <laughs> 마치 애벌레가 기어가듯이 천천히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데, 아이, 혹시 이게 운동 방법인가요?
저 운동 돼요.
이걸로 정말 뱃살을 뺄 수 있는 거예요? 아, 얘기 좀 해보세요.
그러니까 안쪽에 바퀴가 있는 거예요, 아마.
이게 뱃살 빼는 데는 최고의 운동이죠. 근데 10m 가기도 힘들어요. 이건 바로 애벌레를 본따서 만든 거예요. 이 애벌레는 귀여워라는 별명을 제가 붙여줬죠. <laughs>
이번엔 또 갑자기 바닥에 누운 히로미 씨. 도대체 어떤 운동인지 감을 잡을 수 없다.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하하, 매일 봐온 듯 동네 사람들은 히로미 씨의 행동에 개의치 않는데, 그나저나 그건 무슨 운동이에요?
땅 위에서 하는 배영이요.
이번엔 저병이에요.
아니, 뭐라고요? 이번에는 저병을 보여주신다고요? <laughs> 에? 이게 뭐야? 저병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미숙하다고 하지만 아유, 보는 사람들은 안쓰럽기까지 한데요.
아저씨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아, 왜 저런데요?
별난 운동기구 발명가 히로미 씨 행동은 동네 강아지조차 신기한가 보다.
저건 뭐야?
저 국내 운동.
아저씨! 아저씨!
다른 사람의 시선에 익숙한 듯 개의치 않고 계속 땅 짚고 헤엄치기를 계속하는데, 아, 정말 안쓰럽다.
아이고, 뭐야. 아유, 너무 힘들어요.
아세요? 물속에서?
아, 아니요, 전혀 못해요. 어렸을 때 수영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땅에서 헤엄을 치는 거예요. 이 운동을 하면 심장도 강해져요. 아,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길거리에서 말입니다.
아이디어와 재치로 똘똘 뭉친 일본의 기상천외한 발명의 세계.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TV특종 놀라운세상. 짐작할 수조차 없이 기발하고 엉뚱한 일들이 펼쳐진다. 기상천외 상상 초월. 세계 어디에도 없는 상식밖의 음식 베스트 5 일본편. 지금부터 상식밖의 순위가 공개됩니다. 기상천외 상식밖의 음식 베스트 5 5위. 친절한 카레라이스. 보기에는 평범한 일본 식당. 밥 한 공기 많아도 너무 많다.
죄송하지만 이게 몇 인분인가요?
1인분. 아니, 1인분.
모든 기본 메뉴가 곱빼기인 식당, 놀랄 수밖에. 주방에선 담고 담고 또 담고 꾹꾹 눌러서 담고. <laughs> 아, 넘친다.
그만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철철 넘쳐야 돼.
이것이 정녕 카레라이스 1인분이란 말인가? 넘쳐도 좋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카레라이스 한 그릇의 가격이 6,700원. 와, 정말 친절한 카레라이스 맞습니다. 80년째 이어온 친절한 카레라이스, 일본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아유, 카레가 무서워 보이긴 난생 처음이네.
친절한 카레라이스와의 첫 대면식, 보자마자 할 말을 잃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먹어야 할지 대략 난감.
다 못 드셨네요.
이걸 다 먹으면 어디 사람입니까?
다 드셨습니다.
내 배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자, 그럼 4위를 소개합니다.
4위, 웃기는 라면.
네, 후쿠오카입니다.
기상천외 상식 밖의 음식 베스트 4위, 웃기는 라면을 찾아라. 유독 웃음이 넘쳐나는 이곳일까? 포장마차 주인 아저씨의 범상찮은 개인기 퍼레이드. 웃기는 아저씨가 있는 이 집이 4위? 아저씨, 웃기는 라면 어딨어요? 그거 말고 웃기는 라면이요. 마침내 라면 주문이 들어왔다. 과연 그 라면의 정체는?
여기 라면 나왔어요.
그런데 아니, 면이 없잖아요.
아, 이 아가씨 성격 급하시네. 좀 기다려봐요.
아저씨 면 달라잖아요, 면. 성격은 아저씨가 더 급하시면서 면도 안 삶고 국물만 주면 어떡해요? 이때 고난이도 라면 묘기를 보여주는 아저씨. 계속 이어지는 아저씨의 라면 쇼! 그런데 갑자기 채를 건네는 이유는? 설마 면을 손님한테 던진다는 얘긴가요? 바로 이 포장마차에서는 손님이 직접 면을 받아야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이죠. 거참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힘은 좀 들겠어요?
아주 잘했어요. 이거 아무나 못하는데.
맛있다. 다음 손님, 라면을 기다리는데? 어우, 이런. 면을 받지 못하면 절대 먹을 수 없다. 라면 한 그릇 먹기 참 힘드네요.
다음은 상식밖의 음식 3위, 산사태 메밀국수. 기발하고 엉뚱한 일본 음식, 이번엔 과연 무엇일까요?
산사태 메밀국수 하나 하고 우동 하나 있어요.
자, 산사태 메밀국수 나왔어요. 뭔가를 들고 나오는데 놀라고 신기하고, 과연 이들이 본 것은 무엇일까?
산사태 메밀국수 하나하고 우동 하나 있습니다.
산사태 메밀국수라는 주문 한마디에 메밀국수를 삶고 얼음물에 냉수 마찰. 그런데 쌓고 쌓고 또 쌓고 쉴 새 없이 쌓고, 아이, 메밀로 산을 만든다. 상상으로 엄청난 크기의 메밀국수. 이것이 바로 산사태 메밀국수. 산사태 메밀국수 대령이요. 들고 가는 종업원도 불안불안. 산사태 메밀국수, 자그마치 김까지 합쳐서 높이 25cm. 메뉴판에 당당하게 우뚝 서있는 산사태 메밀국수 1인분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5,700원.
저거요? 전 절대로 못 먹어요.
그렇다면 왜 산사태 메밀국수일까? 무너지고 쓰러지고 아예 손으로 잡고 먹기까지. 급기야 그릇그릇의 구조가 있어야 산사태는 진화된다. 아, 이 산이 높아질수록 저희 매상도 올라가요. 딱 9번을 쌓는 산사태 메밀국수. 이렇게 쌓는 이유인즉 쓰러지기 위해서라나 뭐라나.
그만 드셔도 돼요.
아니요, 다 먹을 수 있어요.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산사태 메밀국수가 3위.
상식 밖의 놀라운 음식 2위는 눈물 초밥. 후쿠오카에 있는 이 조그마한 초밥집이 소문난 식당이라는데요. 일본에서도 소문난 초밥의 달인 카지키 마구로씨. 절도 있는 손놀림. 과연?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초밥 맞아요? 예?
화려하면서도 정교하기까지. 마치 실물과 흡사한 이 초밥이 눈물 초밥일까? 그런데
눈물초밥 하나 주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떤 주문이길래 요리사도 초긴장 상태. 잠시 후 눈물 초밥이 공개됩니다.
자, 눈물초밥 나왔습니다.
상식 밖의 음식 제2위 눈물 초밥의 실체는?
눈물만큼 작다!
종류도 다채로운 눈물 초밥. 어후, 정말 눈물겹습니다. 보통 계란말이 초밥과 비교해보면 눈물 초밥 정말 작습니다. 젓가락으로도 잡기 힘든 눈물 초밥의 밥 양은 딸랑 밥풀 하나. 밥풀 하나의 눈물 초밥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횟감안을 살짝 들여다보면 고추냉이까지 있을 건 다 있다.
사실 이 눈물초밥은 45만 원짜리 코스 요리에 나오는 서비스 메뉴. 참치, 새우, 연어알, 와, 맛있겠다.
이거 먹어도 됩니까?
그렇다면 과연 맛은 어떨까요? 눈물초밥, 작아도 맛은 강하다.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1,000만 원짜리 그릇에 담긴 오므라이스의 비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대망의 1위, 1,000만 원짜리 그릇에 담긴 오므라이스의 비밀, 그 베일을 벗겨라. TV특종 제작팀, 대망의 1위 음식을 찾아 고지현으로 달려갑니다. 여유롭게 점심을 즐기는 사람들과 평범한 주방, 별다른 기운이 느껴지질 않는데? 설마 이것이 1,000만 원짜리 그릇에 담긴 오므라이스? 아니다. 이때 날아든 범상찮은 주문서 한 장. 갑자기 바빠진 요리사들, 쉴 새 없이 계란을 풀고 프라이팬에 지지고 그것도 모자라 들들들들 볶고 모든 요리사가 총출동했다. 뭔가 심상찮은 분위기가 감지됐다. 대체 1,000만 원짜리 그릇에 담긴 오므라이스의 비밀은 무엇일까? 열심히 지지고 볶은 계란을 담아내는데, 아니 설마 저게 다 계란? 게다가 케첩을 양푼째 들이붓고? 굳은 표정, 긴장된 얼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TV특종 선정 상식밖의 음식 대망의 1위를 공개합니다. 그런데 아! 문조차 통과하지 못하는 크기! 5명이 힘을 합쳐야 겨우 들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초특급 슈퍼 오므라이스. 우와, 저걸 누가 다 먹는데요? 도저히 입을 다물 수 없는 크기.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배가 부르다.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초대형 오므라이스.
이게 크기가 이게 한 1m 얼마 되는 겁니까, 크기가?
아, 자그마치 1m 26cm나 돼요.
젖먹던 힘까지 내보는 특종 PD. 그러나 끄떡도 하지 않는다. 이 오므라이스는 자그마치 150인분. 들어간 계란만도 450개.
접시가 좀 특별한 접시입니까?
이 그릇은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입니다. 값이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1,000만 원짜리 접시라. 크기도 엄청 크네요.
자, 이 큰 거를 왜 만드시게 됐습니까?
그릇이 있길래 한번 만들어봤어요. <laughs>
이 오므라이스의 가격은 87만 원.
오늘 TV특종이 선정한 일본의 상식 밖의 음식 1위는 1,000만 원짜리 접시에 담긴 150인분의 오므라이스가 차지했습니다. 엉뚱하기로 소문난 일본의 상식 밖의 음식들. 그것이 사랑받는 이유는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손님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